자, 이번에는 삼백이십 페이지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지분으로 투자를 할 때, 제가 강 선생님, 제가 지분으로 투자할 때는 항상 뭘 제일 먼저 보라 그러죠? 주인 노릇을 하는 사람. 만약 이 경우에 주인 노릇을 하는 사람이 자기가 다시 살라고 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지분만 산 사람으로서 그거를 일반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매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현재 다른 지분권자하고 합의를 해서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다 팔아서 파는 걸 갖고 지분대로 나누자 하는 방법이 있고, 그것이 잘 안 될 때는 경매로 집어넣어서 경매로 다 팔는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주인 노릇을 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예전에는 이렇게 했던 적도 있습니다. 사분의 일 지분으로 낙찰을 받았는데 주인 노릇을 하는 사람이 네가 사분의 일 지분 낙찰 받아갖고 어떻게 하려고? 자기가 사분의 일 지분 사지도 않고 나가지도 않고 같이 공인중개사한테 가서 같이 팔자 소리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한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서는 경매로 다시 팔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사분의 일을 가지고 우리는 법원에다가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하게끔 됩니다. 그러면 판사님께서 보시고 공유물 분할을 청구하게끔 됐으니까 민법에 의해서 지분권자는 언제든지 분할을 요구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 현물 분할이 원칙인데 현물로 분할할 수 없는 거는 경매로 매도를 해서 현금으로 분할한다는 것이 민법에 있는 겁니다. 그럼 할 수 없이 그 사람이 다시 사질 않다 보니까 공유물 분할 청구를 해서 소송에서 판결문을 받지 않습니까? 판결문을 받아갖고 판결문을 가지고 다 팔아서 나누자고 할 때 예전에 이런 적도 있었다 이런 얘기예요. 다 팔아자고 내가 경매를 신청하기 바로 전에 우리 수강생이 낙찰받은 지분권자에다가 가등기를 쳐놓는 겁니다. 가등기를 왜 쳐놨냐? 우리 수강생들이 뭐, 뭐 하려고 했었던 게 아니라 수강생들이 같이 돈을 걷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한 사람 이름으로 해놨잖아요. 한 사람을 이름으로 해놨는데 그거를 그 사람이 다 팔아서 나누자고 그 사람이 다 배당을 받아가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그거를 한 사람 이름으로 해놨기 때문에 그걸 가등기를 쳐놨던 겁니다. 가등기를 쳐놨는데 그분이 <clears throat> 나머지 지분권자가 협상을 하지 않으니까 할 수 없이 우리는 다 팔아서 나누자고 하잖아요. 그럼 다 팔아서 나누자는 것보다는 먼저 선순위 가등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낙찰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선순위 가등기를 인수하게끔 되니까 또 가격이 떨어지게끔 되면은 그때 적은 가격으로 낙찰을 받는 거죠. 왜? 우리는 우리끼리 같이 투자한 사람들끼리 한 사람 이름을 빌리고 돈을 대던 사람이 가등기를 쳐놓은 거니까. 우리가 낙찰 받아가지고 다시 그거를 전부 다 우리가 낙찰 받아갖고 제삼자에게 매도하게끔 됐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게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보다 보니까 그렇게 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이 내 지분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분의 일 지분을 사놓고 오니까 자기네들 사분의 삼 지분을 가등기를 쳐놓고 네가 해봐야 다 팔아서 나누자고밖에 더 하냐? 다 팔아서 나누자고 해봐야 우리 가등기 쳐놨으니까 너희들도 아무 소득이 없으니까 너희들 마음대로 해라. 이런 식으로 응대를 했던 겁니다. 이 내용이 그런 내용이에요, 보면은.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는 여기 보면 정복누구가 여기에 보면 살고 있죠. 그럼 정복누구가 여기에 보면 지분권자가 여기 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게끔 되면 자, 정경 누구 거를 우리가 경매가 나왔죠. 정경 누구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여기 정 이렇게 있는데 주소가 같은 걸 보면은 상속을 받아가지고 같이 갖고 있는데 식구들이 다 같이 살고 이 집에 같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 한 명 지분이 경매로 나왔기 때문에 저로서는 주인 노릇 한 사람 정확하게 있잖아요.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이걸 다시 틀림없이 살 것이다 하고 추천을 했단 말이에요. 강제 경매로 사분의 일 지분이 나와서 우리가 칠천백만 원짜리가 삼천오백까지 떨어져서 오천삼백만 원에 낙찰받았죠. 제가 뭐 하지 말라고 그러죠? 뭐 하지 말라고? 경매할 때 뭐 하지 말라고 그러죠? 지르지 말라고 그러죠? 질렀어요? 안 질렀어요? 이 질른 거, 지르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근데 뭐 보면 입찰이 또 뭐 열 명이나 들어왔다라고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그 특수경매에 이제 지분을 잘 안 하다가 제가 이제 추천 물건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뭐 열 명 이렇게 되는데 그렇다고 해도 이게 먼저 가격을 넘기는 건 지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삼천오백까지 썼을 때 제일 많이 써봐야 여기서 사천오백 정도 쓰는 것이 맞아요. 그러니까 이 오천삼백까지 지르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는 낙찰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뭘 해야 돼요? 돈을 벌려고 해야 되니까 떨어질 생각으로 입찰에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열 번 들어갔다가 아홉 번을 떨어지고 한 번 낙찰받으면 그게 돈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낙찰받으려고 욕심을 내지 말고 여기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천오백을 썼는데 다른 사람이 오천삼백 썼다. 그러면 얼른 버리고 나와서 또 다른 걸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지르지 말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이렇게 지르시는 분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물론 질러서 낙찰을 받았지만은 감정가보다는 싸기 때문에 우리는 감정가 가지고 협상을 하기 때문에 돈은 되긴 되는데 그다지 많은 돈이 되지 않는 거죠. 지금 오천삼백에 등기 이전 내고 소송비용 해갖고 칠천만 원 주고 팔아봐야 얼마나 남겠느냐고 돈이요. 그럼 남긴 남았어도 크게 남고 우리가 돈을 많이 벌었다 할 정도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지르지 말으라는 거예요. 성공을 했다고 하더라도 많이 남은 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사분의 일 지분이 경매로 나와서 누군지 몰라도 여기 보면 천삼백팔십 얼마의 경매가 들어온 거 아닙니까? 그럼 원칙적으로 보게끔 되면은 이 돈을, 이 돈을 갚는 게 원칙이에요. 이, 이 사람들이 다 같이 살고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 낙찰자한테 와서 한 삼백만 원 주고 취하 동의서만 받아가면 이 사람들은 한 천오백만 정도만 가지면은 해결이 다 될 수 있는 그 문제이기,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식으로라도 생각을 했는데 이 사람들이 그런 걸 하지 않고 낙찰을 받고 나다 보니까 엉뚱하게 이렇게 땅은 이렇게 생긴 겁니다. 집이고 집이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겁니다. 지층하고 일 층하고 이 층하고 이렇게 있, 있는 집인데 우리는 사분의 일을 사가지고 취하를 시키지도 않고 협상도 안 되니까 지료를 내놔라. 사분의 일을 우리 그걸 쓰는 게 지료를 내놔라. 그 다음에 다 팔아서 나누자는 소장을 제출한 거죠. 소장을 제출했더니 우리는 이제 그 지료를 청구하게끔 되면 판사님께서 지료 감정을 하라고 하십니다. 그럼 다시 우리가 지료 감정을 신청을 해서 지료 감정을 하고 나면은 우리가 그냥 여기 보면 월 오십삼만 팔천팔백 원을 지불하라는 거를 지료를 가지고 바꾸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료 감정 신청하라고 그래서 지료 감정 신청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들은 뭘 했냐면, 자, 보십시오. 우리가 제일 먼저 여기 보면 낙찰을 받았죠. 낙찰을 받은 거 아닙니까, 우리가. 주식회사 부동산 서비스 산업협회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나머지 지분을 전부 다 뭘 해놨죠? 가등기를 해놨잖아요. 가등기를 해놓고 답변을 뭐라고 해놨냐면 피고인도 소송 대리인의 주장. 첫 번째 이상한 토지 건물에 소위 누구누구의 소유권 이전 가등기를 경매한 사실을 알고 있느냐. 그러니까 이제 가등기를 쳐놓고 우리 낙찰받은 사람한테 전화 걸어서 우리 그 나머지 지분 사분의 삼 가등기 쳐놨어. 그러니까 네가 다 팔아서 나누자고 해도 소용이 없어. 그러니까 네가 너희들이 낙찰받은 가격으로 넘겨준다 그러면 우리가 다시 사고, 그렇지 않다면 너희들 마음대로 해라. 이런 식으로 전화를 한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답변을 한 겁니다. 원고가 낙찰받은 금액 그대로 피고들에게 매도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낙찰받은 가격으로 매도를 한 게 맞아요? 아니면은 아까 취하시키는 게 맞아요? 천팔백, 천삼백만 원. 취하를 시키는 게 맞는데 취하를 하지 않고 있다가 그 낙찰받은 가격대로, 그러니까 육천백만 원이니까 육천백만 원에 다시 팔아라. 원고가 피고 소송 대리인으로부터 위와 같은 사실을 전해 듣고 다시 이 사건 토지 및 건물 등기 등을 발급하여 확인한 결과 피고들 지분 전부에 관하여 이천이십이 년 접수 가등기자의 소유 윤누구 명의로 소유가 이 가등기와 결혼해서는 알게 됐습니다. 근데 우리도 답변서를 한 겁니다. 공유물 분할 경매가 진행될 경우 말소되지 않은 최선순위 가등기를 통해 매각 가격을 현저히 저감시켜서 적절한 시기에 피고들이 낙찰을 받겠다는 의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에서 우리가 다시 다 팔아서 경매로 지분을 넣을 수밖에 없는데, 다 팔아서 지분을 넣게끔 됐을 때 자기네들이 가등기를 쳐놨으니까 사분의 삼 가등기 쳐놨으니까 우리가 다 팔아서 나누자고 하더라도 가격이 떨어지겠죠. 떨어지면 그 떨어진 가격으로 자기네들이 다시 사고, 전부 다 팔을 때는 공유자 우선 매수권이 없습니다. 지분만 팔 때는 공유자 우선 매수가 있는데 지분이 아니고 전부 다를 팔 때는 공유자 우선 매수권이 없기 때문에 자기네들 누구라도 가등기를 쳐놨으니까 가등기를 떨어뜨릴 수 있다 그러죠. 이게 보통 보면 경매를 신청하는 쪽에서 가등기를 쳐서 다 팔아서 나누자고 하는 경우는 몇 번 있었지만은, 여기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사, 우리가 다 팔아서 나누자고 하니까 자기네들이 가등기를 쳐놓고 마음대로 해라 하는 경우는 사실 다 보면 여기에 이제 이 법률 대리인도 이걸 어떻게 방법을 할까 하다가 연구한 방법 중에 하나인데, 조금 제가 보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이렇게 놨죠. 이 가등기는 사해행위니까 사해행위 취소의 소를 준비하게끔 됐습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제일 처음에 돈 천몇백만 원을 가지고 경매로 집어넣는 것을 취하시켰으면 가장 해, 쉽게 해결될 것을 상대편도 변호사를 사고 그 다음에 또 사해행위 취소 소장을 내고 또 답변 내고 하다 보니까 너무 복잡하게 얽혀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상대편 지분권자가 반소장을 냈어요. 반소, 반소 청구 취지입니다. 사분의 일 지분별로 분배하고 원고 자신 지분만큼 매일 매월 임대료 상당 금액의 오십오만 천 피고들에게 구하고 있습니다. 즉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만약에 가등기를 쳐놨지 않습니까, 자기네들이? 그럼 우리가 가등기를 쳐놨기 때문에 경매 신청 안 하면은 지료를 계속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도 걱정이 뭐가 되냐면, 그럼 니네들이 경매 신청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가등기를 쳐놓으면은 <clears throat> 경매 신청 안 하게끔 되면 우리는 매월 지료를 줘야 되지 않느냐, 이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고뿐만이 아니라 피고도 이것을 같이 다 팔아서 나누자는 걸 경매를 시킬 수 있게끔 해달라 하는 것을 반소장을 집어넣은 겁니다. 자, 판사님이 원고가 있고 피고가 있는데 원고나 피고나 다 지분권자죠. 지분권자인데 지분권자가 내 지분만큼을 잘라달라고 했는데 잘라줄 수가 없다 보니까 할 수 없이 분할하는 방법을 경매로 통해서 분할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원고도 경매를 집어넣을 수 있고 피고 판결이 나면 피고도 경매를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뭐라고 했냐면 원고는 안 집어넣고 지료만 신청할 것 같으니까 우리가 우리도 경매를 신청할 수 있게끔 해달라고 반소장을 낸 건데, 제가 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여기에 이 반소장을 내신 분이 그 했던 분이 변호사님이거든요. 법무사무소인데 뭐 실질적으로 변호사님이 하셨는지 변호사 사무실 이름을 걸고 거기서 사무장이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이런 정도는 우리 일반인들도 공유물 분할 판결을 내게끔 되면 거기에 판결 나면 공유자는 원고가 됐든지 피고가 됐든지 누구든지 경매로 다 집어넣을 수가 있다는 걸 알고 있는데 왜 이렇게 반소장을 다시 또 냈는지는 저도 좀 의아해요. 이 예를 들자면은 여기에 이제 변호사님이라든가 하시는 분이 뭐 그쪽에서 돈을 좀 받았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한다는 거를 하기 위해서 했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런 반소장을 낸 겁니다. 반소장을 내갖고 우리가 다시 다시 준비서면을 내갖고 뭐라고 했냐면 반소 청구 원인을 살피건대 피고인들은 이 사건이 판결, 판결이 확정된 후 원고가 경매 신청을 지연할 걸 대비하여 피고들이 직접 경매 신청을 하기 위한 집행 권한이 필요하므로 반소를 제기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다 팔아서 나누자고 판결이 나면은 원고는 경매로 집어넣을 수가 있고 피고는 경매로 집어넣을 수 없기 때문에 피고도 경매로 집어넣을 수 있게끔 이걸 해달라, 이런 제기했다는 것입니다. 그게 한 건데, 자 보면 이 사건 소송은 공유물 분할 청구서로서 형성해소에 해당하는 바 이 사건에서 경매 분할 판결이 확정될 경우 원고뿐만 아니라 피고들까지 포함하여 공자 누구라도 이 판결을 가지고 얼마든지 경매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소송 대리는 법률 전문가로서 누구보다도 그와 같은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리라 사료됩니다. 결국은 가등기를 쳐놨는데 우리가 뭘 한다 그랬죠? 가등기 하는 거고 뭘 한다 그랬죠? 우리가 뭘 청구할 준비라고 얘기했죠? 사해행위. 그러니까 사해행위 소송을 내게끔 되면 그 가등기가 된다? 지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어차피 협상은 해야 되는데 협상 가격을 좀 낮추기 위한 목적으로 이렇게 뭐 반소장도 내고 뭐 이렇게 가등기도 치고 뭐 이런 걸 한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보면.
진짜 돈이 거래돼, 거래가 왔다 갔다 하는 사해행위로는 안 되나요? 실제적으로 돈.
아니, 누구나 보면은 이게 여기가 사분의 일 지분으로 낙찰을 받았는데 그 낙찰을 받고 우리가 다 팔아서 나누자고 소장을 내, 내다 보니까 그때 가등기를 쳐놨다는 얘기는 이건 판사님이 봐도 제삼자가 봐도 이건 사해행위다 하고 인정하게끔 되면 사해행위 소장을 내면은 그 가등기를 또 다시 지워서 경매로 집어넣을 수도 있는데 시간도 오래 걸릴 뿐만 아니라 상당히 복잡해지다 보니까 제가 판단하기에는 알긴 알면서도 어차피 협상을 해야 되는데 협상 가격을 좀 낮추겠다 이런 의미 아니냐 보는 건데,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면 아까 우리가 낙찰을 얼마를 받았죠? 우리가 낙찰을 얼마 받았어요?
오천삼백.
오천삼백이죠. 감정가가 얼마죠? 칠천. 그럼 그 차이가 감정가 대, 대로 우리가 한다고 하더라도 그 차이라는 것은 크지가 많지 않은데 그 작은 금액을 가지고 소송으로 너무 크게 벌리는 거야. 지금 쉽게 얘기해서 이 변호사나 이렇게 하지 않고 낙찰받아서 우리가 전 줬으면 그럼 우리가 그 지분을 얼마를 좀 팔겠습니까? 했는데 우리가 말을 얘기해서 칠천만 원에 팔지 않고 뭐 구천만 원을 만들든지 일억을 달래든지 이렇게 감정가 이상으로 달라고 한다면 이렇게 준비해도 돼요. 근데 그것도 안 하고 연락도 아무것도 안 하고 협상을 하자니까 협상 안 한다고 소장을 집어넣으니까 가등기를 쳐놓고 반소장 낸다는 얘기 자체가 조금 이 사람들이 그런 거를 그 응대하는 방법이 제가 보기에는 조금 좀 잘못하고, 원칙 제 전문가로 봤을 때는 제일 처음에 이 가격이 얼마 있었죠? 이게 얼마죠? 청구 금액이 천삼백팔십만 원이잖아요. 이거 갚는 것이 가장 핵심이에요. 이거 갚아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취하시켜서 강제 경매로 했는데 배당 나가면 이거 제일 먼저 배당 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이 돈은 갚아야 되는 거지 안 갚는 건 아니에요, 보면은.
조금 제가 보기에는 너무 복잡하게 응대를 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는 겁니다. 만약에 갚았지 않다고 하더라도 우리 보고 얼마 주고 사겠느냐. 왜냐면은 이 여기에 사람, 이 사람이 이 강제경매를 이 한 사람이 같은 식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낙찰을 지금 얼마를 받았죠? 오천삼백에 받았으면 이 사람에게 배당하고 난 나머지는 전부 다 다시 이 사람한테 돈이 또 다 갔어요. 가는 거예요, 보면은. 근데 이제 다시 가면서 이제 소송 비용이나 변호사 비용이나 또 들어가게끔 된 거죠, 그것이. 조정의 선행 조건. 그러니까 이거는 어차피 조정을 해야 되니까 피고들의 지분에 대하여 최선순위 가등기를 격리해 놓았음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가등기의 사실성에 대해 충분히 밝힌 바 있고, 너희들이 가등기 쳐놨어도 우리는 사행이라는 걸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 가등기 없어고, 따라서 이천십일 년 지정한 조정기일에는 반석 가까이 문제를 가등기 말소에 대해 충분한 이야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정을 할 때는 가등기하고 스스로 가등기 말소에 응하지 않는 한 조정조항은 무효하므로 조정 이후 즉시 또는 일정 기간 안에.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우리의 그 돈을 주장하기 위해서 또 답변서를 너희들 가등기 쳐놓은 거 사행에 대해서 이렇게 하겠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해서 상대편은 협상을 할 때 협상 가격을 줄이려고 이런저런 했고, 우리는 조정을 할 때 협상 가격을 줄이지 않기 위해서 끝까지 답변을 하고, 결국에 가서는 우리는 피고들이 적정 가격으로 원고의 지분을 매수할 의향이 있고 그 가격에 대하여 원고도 원만한 협의가 된다면 적정한 가격, 적정한 가격은 뭐가 적정한 가격이에요? 감정 가격이 적정한 가격이죠. 그러니까 제가 이런 경우에 조정을 했을 때에 얼마에 파시겠습니까? 얼마에 사시겠습니까? 해서 이제 조정하시는 분이 저한테 질문하잖아요. 그럼 저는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해요. 파는 나는 많이 받으면 좋고 살려고 하시는 저분은 적게 버는 것, 사는 것이 좋은데 가장 공정한 가격은 사는 사람이나 파는 사람이 하지 않은 감정평가사가 감정한 가격이 가장 공평한 가격이라고 생각하니까 감정가격으로 매매를 하되 저희는 소송비용이 들어갔으니까 그 감정가격에서 소송비용만 더 보쳐준다면 얼마든지 저는 조정할 마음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구십 퍼센트가 상대편도 오케이 해요. 가끔 가다가 부부들이 같이 나왔을 때는 저한테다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조금 더 좀 깎아주실 수 없습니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그러면은 내가 그럼 조정, 그러니까 소송비용 빼고 감정가에 대한 그대로 받겠습니다 하게끔 되면, 자, 우리가 원고나 피고에 대해 좋습니까? 좋습니까? 해서 하면 좋습니다 하게끔 되면, 그러면 조정 성립된 걸로 하겠습니다 하는 것이 대부분 맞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분경매로 들어갈 때 파는 가격을 감정가 이상으로 조정해서 받겠다는 생각은 아예 처음부터 하지 마시고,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을 때 오십오 퍼센트나 육십 퍼센트의 매도를 해, 매입을 해서 구십오 퍼센트에 팔고 나온다. 조금 깎아줘서 감정가의 구십오 퍼센트에 팔고 나온다고 생각하고 입찰 가격이 들어가고, 만약에 경우에 나보다 더 높게 쓴 사람이 있다고 할 때는 미련 없이 다른 것 다 찾아 나와야지, 아, 내가 좀 얼마를 더 쓸 걸, 이런 생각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경매로 투자하시는 분은 낙찰을 못 받는 거를 무서워하지 말고 싫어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절대로. 이십 번, 삼십 번을 법원에 가서 입찰을 하더라도 이십 번, 삼십 번을 다 떨어지더라도 아, 이번엔 조금 더 쓸 걸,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절대로 우리는 처음부터 나는 감정가격의 구십오 퍼센트에 팔고 나온다. 그러니까 나는 얼마 이상을 쓰지 않는다. 여기에 내가 수고비가 들어가고 취등록세 내고 뭐 한다고 했으면 기간도 얼마 걸리기 때문에 내가 마진을 얼마 정도 봐야 된다. 그러니까 감정가에서 구십오 퍼센트로 팔고 거기에 내가 마진을 얼마 한다면 최저가격을 정해놓고 그 가격에 입찰에 들어가서 낙찰 받으면 좋은 거고, 낙찰 못 받으면 다른 걸 또 고른다. 항상 제가 얘기했던 게 뭐가 있죠? 강 사장님, 뭐 얘기했어 내가? 버스를 놓치면 리무진이 오더라는 마음으로 입찰에 임해야 된다는 거야. 경매가장에는 항상 마음을 버스를 놓치니까 다음번에는 리무진이 오더라, 이런 마음으로 입찰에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에 가서는 화해 권고 결정해갖고 저희들이 얘기했던 대로 감정가격을 가지고 결국에서는 했는데, 이게 이런 소장을 내지 않았어도 얼마에 팔겠냐고 했으면 저희들은 감정가격입니다 얘기합니다. 그냥 감정가격. 그러면 처음부터 하지 않고 감정가격으로 해서 간단히 끝났으면 될 거를, 제일 첫 번째 피고가 천삼백만 원을 취하시키지 않은 점, 그 다음에 우리가 가서 연락을 했을 때에 얼마에 하겠느냐, 감정가격. 소장을 내지 않았으면 감정가격이 아니라 감정가격에서 좀 구십 퍼센트에 깎아준다고 해도 구십 퍼센트 깎아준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마진이 생기는 겁니다. 시간이 빠르고. 근데 조금 그 이게 보면 이 경매로 낙찰을 받아보게끔 되면은 똑같은 사건에도 상대편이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빨리 끝나기도 하고 늦게 끝나기도 하고 그래요. 자, 이거는 그렇게 해서 조정으로 끝났던 그러한 상황입니다.